네, 한화오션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차트길잡이 김프로고요. 영상 시작 전에 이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되니까 이 꼭 한 번씩만 부탁을 좀 드리겠고, 어, 댓글 또한 귀찮으시더라도 이 감사하다는 짧은 인사 정도만 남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. 어, 그래야 이렇게 더 좋은 정보도 이 매일같이 챙겨갈 수가 있는 거고요. 어, 한화오션을 바로 보시면 금일까지도 이 무서운 상승세를 보이면서 신고가를 갱신했고, 장중에는 팔 퍼센트 넘는 이 상승이 나왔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육 점 삼일 퍼센트 이 상승한 칠만 팔천구백 원의 마감을 보였습니다. 어, 제가 지속 강조드리고 있지만 지금 한화오션 주주분들이시라면 이 절대 섣불리 매도하지 않아도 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, 어, 지금 보시면은 지난 육만 원 부근에서 이 매도하신 분들이 저희 소통방 주주분들도 그렇고, 어, 굉장히 많다라는 것을 이 알고 계셔야 되는데요. 어, 지금 한화오션을 보면 이 시황도 좋고 재료도 확실하고 이 수급도 리포트 목표가를 도달해서 오늘 조금 빠져나갔을 뿐이지 나쁘지 않은 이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, 어, 이제부터는 심리적으로 이 접근하는 것이 좋을 것 같고, 지금 보시면은 육만 원에서 이 매도 물량에도 불구하고 급등을 시킨 이유로는 수급을 보시면 한화오션의 이 성장성과 미래 가치에 대한 긍정적인 전망으로 매수세가 유입이 되었습니다. 어, 특히 외국인 투자자 이 비중 증가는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고, 저가 매수 기회를 이 노리던 개인 투자자들도 오늘 중으로 매수로 돌아서는 이 모습을 보였었는데, 어, 이유는 최근 방산사업 호조 지속 및 이 추가 수주 기대감과 미국 정부의 조선업 이 지원 정책 및 한화오션의 미국 시장 진출 가능성으로 인한 수혜 기대감 이 고조겠죠. 어, 지금 사실 매수 기회가 이 왔다라고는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상승에 대한 확신은 있습니다. 어, 지금부터 저 김프로가 이 준비한 대응 전략을 설명드리기 전에 최근 증시 이슈로 이 국내 변동성이 커진 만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짧게나마 이 체크 먼저 도움을 드려보면은, 어, 일단은 곧 발표될 이 고용지표는 미국의 금리 인상 정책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중요한 경제지표입니다. 고용지표가 예상보다 이 좋게 나올 경우에 연준의 금리 인상 가능성이 높아져 투자 심리가 위축될 수 있고, 이 반대로 고용지표가 부진할 경우 금리 인상 속도 조절 가능성이 커져 이 투자 심리가 개선될 수 있는데요. 어, 잇따라 투자자들은 이 적극적으로 나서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 어, 이전에 우려되었던 이 관세 이슈라든지 무역 분쟁 등의 이 악재는 최근 들어 소강 상태에 접어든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, 어, 이는 투자자들의 불안감을 이 다소 해소하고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어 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다우는 빠지고 이 에스앤피 오백은 올라가는 그런 엇갈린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는데요. 어, 고용지표 결과에 따라 우리 증시에도 어느 정도 방향성이 나오지 않을까 판단을 하고 있고요. 어, 주주분들께서는 이러한 이 이벤트를 꼭 참고하시면서 투자에 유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제가 이렇게 매일같이 증시 체크를 이 강조드리는 것은 투자의 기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인데, 이러한 정보는 이 귀찮으시더라도 조금만 검색을 해보시면 충분히 이 찾아볼 수가 있는 거고요. 어, 다름이 아니라 최근 아직까지도 이 주식 유튜버들 중에 정보를 갖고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유튜버들이 있다고들 하는데, 어, 정보를 돈 주고 사는 것은 이 진짜 이해가 되지 않지만 그만큼 간절하고 이 배움이 필요한 분들이 아직 많이 계신다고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.
어, 이제라도 시청하시는 구독자분들께 이 도움을 드리지만 혹시나 궁금하신 종목 질문이던 이 필요한 정보가 있으시다면 차라리 이쪽 제 개인 번호 이 공일공 육칠삼칠 공오오사 번으로 궁금하신 질문을 이 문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이 빠르게 답변만 해드리도록 할 거니까 어, 굳이 금전적인 지불은 이 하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은데요. 어, 절대 부담 가질 필요 없이 이 질문 수준 신경 쓰지 마시고 백 퍼센트 이 무료 상담이니까 편하게 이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, 계속해서 한화오션 기사를 하나 보시면은 지금 에이치디현대 한화오션 미 함정 이 수주길 열린다라고 해서 어, 지금 이게 무슨 말입니까? 이게 미국이 군함 건조를 한국 기업에 이 맡길 수 있도록 법을 바꾸려고 한다는 내용인데요. 어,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더 자세히 좀 설명을 드리면은 어, 최근 미국 상원의원들이 이 번스 톨리프슨법을 개정하는 법안을 발의했는데 어, 이 법안은 미국과 이 상호방위 조약을 맺은 국가들이 미해군 함정을 건조하거나 이 부품을 만들 수 있도록 허용되는 내용을 담고 있고, 이 법안을 통과한다면 에이치디 현대중공업과 이 한화오션은 미국 군함 수주 경쟁에 참여할 수 있게 된다는 말인데요. 어, 한국 조선소들은 이 높은 기술력과 가격 경쟁력을 갖추고 있어 수주 가능성이 높다는 이 평가를 받고 있는 만큼 어, 아직 한화오션의 미래 가치는 이 주가 반영이 되지 않았다라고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. 어, 결론적으로 현재로서 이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수급도 굉장히 중요하겠지만 빠른 정보 확인이 이 핵심으로 적어도 상황에 따라 분할 매도라도 해보는 대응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. 혹시나 본업에 있어 이 대응이 힘들다거나 빠른 정보 확인이 어려우신 분들께서는 지금 보이시는 저희 소통방에서는 실시간 속보 제공부터 이 전문가의 심층 분석 및 맞춤형 포트폴리오 상담과 이 긴급 대응 전략까지를 백 퍼센트 무료로 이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. 일단 영상만으로 이해하기에는 한계가 있을 것 같아 이 소통방에서 더욱 이해하기 쉽게 빠른 정보와 함께 준비를 해드렸는데요. 어, 입장하시는 방법은 이 지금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칠삼칠 공오오사 번으로 신청이라고 이 문자 한 통 남겨주신 다음 영상 하단에 이 더보기를 눌러보시면은 소통방 입장 링크를 남겨놔 드렸는데 어, 제대로 된 대응이 궁금하다 이 하시는 분들께서만 편하게 이 입장을 해주시면 되겠고, 어, 참고로 관리적인 문제로 이 딱 오백 분 정도만 모시고 진행을 해보도록 할 거니까 영상보다 까먹지 않게 이 지금 바로 입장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생각보다 많은 자리가 남아있지 않고요. 어, 제가 더 쉽게 이 문자 보내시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자면 지금 시청하시는 영상 하단에 이 더보기를 눌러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파란색 링크가 이 두 개가 보이실 텐데 어, 첫 번째 링크 클릭하시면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이 제 개인 번호와 문구가 다 자동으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. 일단 여러분들께서는 문의 내용 옆에 이 신청이라고만 남겨주신 다음 전송 버튼만 이 눌러주시고 두 번째 링크까지 이 클릭해서 정보방 입장 요청만 해주시면은 끝나시는데 어, 제가 웬만해서는 오 분 이내로 이 문자 확인 후에 승인 처리를 해드리고 있고요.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이 말씀드리면 영상 하단에 이 더보기를 눌러서 파란색 링크가 두 개 보이시면은 이 첫 번째 링크 클릭, 문의 내용 옆에 신청이라고 남겨주신 이후 이 두 번째 링크 클릭해서 정보방 입장 신청까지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
어, 제가 백 번 말씀드리는 것보다 이 백 퍼센트 무료인 만큼 한번 입장이라도 이 해보시고 판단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어, 제가 장담하는데 열에 열 분은 이 만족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어, 끝으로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주님들이 그토록 기다리시던 특별한 선물을 공개해드리도록 해볼 건데, 어, 지금처럼 끊임없이 이 변화하는 시장에서 빠르게 수익을 내고 싶은 마음 누구보다 더 잘 알고 있어 이 소개를 해드리자면, 지금 보이시는 저희 단타방은 정보방과는 별개로 이 저 김프로가 단타 매매를 진행하고 있는 방입니다. 어, 그달의 테마주를 포함한 이 추천주를 장전에 한두 종목씩 나가고 있고, 어, 원래 같은 경우는 기존 분들이랑만 이 벌써 이 년 넘게 운영을 하고 있다가 이제는 구독자분들께도 이 종목 추천을 드리면서 수익을 내어드리면 어떨까 생각을 좀 해봤는데요. 어, 경험해보셨던 다른 곳과 이 똑같다라고 생각하시면 정말 큰 오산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, 어, 대부분의 전문가는 이 단기적인 시장 흐름을 분석하여 빠르게 매수 매도하는 스윙 트레이딩 전략을 사용하겠지만, 단기적인 예측에 이 의존하는 스윙 트레이딩 전략은 예측이 빗나갈 경우 큰 손실로 이 이어질 우려가 있는데요. 어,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본업이 있고 이 빠르게 대응하시기가 힘들기 때문에 그만큼 변동성 때문에 이 리스크가 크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오히려 저 같은 경우는 이 시장의 변동성이 가장 큰 시간대에만 집중하면서 효율적으로 이 투자하는 독자적인 분석 기법을 활용하고 있고요. 오늘 나간 추천주 내용을 이 보시면서 말씀을 드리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덟 시 칠 분에 이 종목 추천이 나갔고, 지금 어보브 반도체 종목으로 정확하게 매수가, 이 목표가를 잡고 진행을 했습니다. 어, 사실 이것도 이 못 따라 하시는 분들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말씀드리면은, 어, 대부분의 전문가들은 이 당일 급등하는 종목이나 이미 시장에 주목을 받는 종목에 집중하는 경향이 있다면, 이 저는 시장의 주도 섹터 내에서 아직 주목받지 못했지만 이 상승 가능성이 높은 이 종목 발굴에 집중을 하고 있는데요. 어, 또한 단순히 낙폭이 큰 종목을 매수하는 것이 아니라 충분한 하락 이후에 이 기술적인 반등이 예상되는 종목 또한 이 선별을 하고 있습니다. 일단 가장 중요한 것은 시장 상황에 따라 이 유연하게 대응하는 전략을 사용하고 있다는 건데, 어, 특정 종목에 이 과도하게 집중하지 않고 정확한 리스크 관리를 도움드리고 있는데 이 집중하고 있다는 장점으로 오전 중에 이 나간 어보브 반도체를 추천드린 이유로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십삼 년 삼월부터 이 매출 원가 상승으로 인한 수익 악화로 영업 손실이 지금까지도 이어지고 있었지만, 이 최근 최태원 회장이 에스아이씨 웨이퍼 사업에 투자를 확대한다는 소식에 어보브 반도체가 상승세를 보이고 있었고 흑자 전환 기대감을 통해 이 강한 급등이 나왔다라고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. 일단 기술적 지표인 오비브이 지표를 보셔도 이 수급과는 다르게 외인의 연일 순매도에도 불구하고 개인의 핵심 물량들이 쌓여서 지난 일월 십칠일부터 이 지표가 시그널을 돌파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. 어, 이는 일반적으로 주가 상승의 이 신호로 해석해 볼 수가 있겠고, 이 외에도 이 많은 요인들이 있겠지만 이런 식으로 단기 매매는 재료와 차트, 이 수급이 정확하게 맞아떨어지고 있는 종목으로 김프로가 찾아서 선정해드릴 예정인데요. 어, 혹시나 유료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이 백 퍼센트 무료 진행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단타방까지 입장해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
어, 입장하시는 방법도 이 동일한데요. 지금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이 공일공 육칠삼칠 공오오사 번으로 어, 문의 내용만 신청이 아니고 이 단타라고 바꾸셔서 제가 구분하기 쉽게 이 남겨주시면 단타방 링크와 함께 답변을 이 남겨놓도록 하겠는데요. 어, 혹시나 번호가 안 보이시거나 이 귀찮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눌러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파란색 링크가 두 개 보이실 텐데 어, 첫 번째 링크를 눌러 보여드렸던 세팅되어 있는 문구에 이 문의 내용만 단타라고 수정해서 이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되시고 어, 이것도 마찬가지로 저 김프로가 오 분 이내로 이 문자 확인 후에 링크를 남겨드릴 예정이니까 일확천금은 아니어도 이 하루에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은 꾸준히 보고 싶다 이 하시는 분들은 꼭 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그럼 마지막으로 나는 소통방 없이 이 혼자 이러한 종목을 찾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그런 분들을 위해 이 혼자서도 쉽게 수익을 날 수 있는 종목을 찾고 매매하는 매매 방법을 잠깐 이 소개해 보도록 할 건데 어, 기본적으로 단타의 조건은 이 파동이 있는 종목으로 선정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 어, 그럼 지표를 하나 더 추가해 보시면은 일목균형표라고 검색해서 추가하시면 기준선이라는 게 보이실 텐데요. 어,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회색선으로 이 나와 있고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캔들이 이 기준선을 벗어나려고 하면은 기준선이 캔들을 당기게 되어 있고 이 또 위로 벗어나려고 했을 때 아래로 이 당기는 게 좀 보이실 겁니다. 어, 여기까지만 이해하셨다면 이 여러분들도 충분히 따라할 수가 있는 거고요. 어, 이런 식의 기준선을 중심으로 이 위아래 박스권을 확인해보고 있다가 세력이 개입되기 시작했을 때 기준선이 당기지 못하고 캔들이 더욱 이 강해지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어, 캔들이 강해지니까 이 기준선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나오면은 그때가 이 매수할 타이밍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단타는 정확하게 이 딱 다섯 개의 캔들만 보고 들어가시면 되시고 어, 보통 이런 경우에는 단타가 이 살아있는 동안은 절대 안 뚫려서 이 리스크가 굉장히 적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. 금일 나간 단타 종목으로 이 확인을 해보시면은 어, 이런 식으로 다섯 개의 이 캔들만 봤을 때 기준선이 아래로 이 내려간 캔들이 재료와 수급이 좋다라고 판단이 되니까 다시 한번 이 기준선으로 캔들이 강하게 움직이는 것이 보이실까요? 이 빠른 캐치만 가능하다면 삼 일 이내 이 급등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본업이 있는 이 여러분들도 충분히 따라해 보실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다만 주의하실 거는 변동성이 가장 큰 이 장초에만 진입하시는 것이 핵심 포인트로 그대로만 따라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할 건데요. 어, 이런 종목을 못 찾겠다 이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텐데 어, 저도 삼 년 동안 이런 종목을 찾아다녔지만 구독자분들은 이러한 고생 안 하시게 이런 차트를 나타내는 종목만 골라주는 종목 검색기를 제가 딱 이월까지만 선착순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거고요. 이거 정말 비싼 돈 들여서 이 만든 검색기입니다. 어, 제가 이 년 동안 정말 이 유용하게 잘 사용을 했고 어, 이 검색기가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지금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칠삼칠 공오오사 번으로 어, 문자 제가 알아보기 쉽게 검색이라고 이 검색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링크를 이 남겨드리도록 할 거고요. 어, 혹시나 이해가 잘 안 돼서 이 따로 설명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동일한 번호 공일공 육칠삼칠 공오오사 번으로 설명이라고 이 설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해하기 쉽게 설명과 함께 검색기 링크를 같이 남겨드릴 거니까 편하게 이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이것 또한 마찬가지로 이 받아가신 열의 열 분은 만족을 하시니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나도 일확천금은 아니어도 하루에 오 퍼센트, 이 십 퍼센트 천천히 꾸준히 한번 벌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꼭 좀 이 신청을 해주시면 후회하지 않게 이 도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끝으로 상세한 미 증시 브리핑 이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해보도록 할 건데요. 네, 금일 미 증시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금일 미국 증시는 혼조세를 보였는데요. 증시는 금요일 발표될 주요 고용지표 발표를 앞두고 엇갈린 기업 실적과 경제지표를 소화하며 이 소폭 상승을 했습니다. 아마존은 예상치를 밑도는 이익 전망을 발표하며 인공지능 에이아이 서비스에 대한 이 지출이 지속적으로 확대될 것임을 시사한 뒤 시간외 거래에서 이 주가가 하락했는데요. 퀄컴은 신규 스마트폰 수요 둔화 우려로, 포드는 실적 경고로 각각 주가가 하락했습니다. 반면 펠로톤은 긍정적인 실적 전망으로, 필립 모리스는 니코틴 파우치 판매 호조로 이 주가가 상승을 했는데요. 베센트 재무장관은 블룸버그와의 인터뷰에서 이 트럼프 행정부가 금리 인하 여부보다 십 년물 국채금리를 낮추는 정책에 중점을 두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기능업 취업자 수 발표를 앞두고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소폭 증가했지만 여전히 낮은 수준을 유지했으며 이 노동 생산성은 견조한 것으로 나타냈는데요. 투자자들은 금요일 발표될 고용보고서와 함께 성장률 수정치에 주목하고 있습니다. 경제학자들은 상당한 수정이 예상되지만 초기 추정치보다는 양호할 것으로 전망합니다. 매년 노동통계국의 일월 고용보고서는 전년도 삼월까지 십이 개월간 이 수정치가 포함됐는데요. 어, 이러한 조정은 일반적으로 큰 주목을 받지 않으나 이번에는 주목받을 전망입니다. 어, 지난 팔월 노동통계국이 발표한 예비 추정치에서 이천구 년 이후 최대 규모인 팔십일만 팔천 건의 하향 조정을 시사했기 때문인데요. 옵션 시장은 금요일 이 고용지표 발표 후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영 점 구 퍼센트 이 변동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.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영 점 사 퍼센트 이 상승 마감했으며 필수 소비재 및 이 금융 부분이 상승세를 주도했는데요. 십 년물 국채금리는 이 비피 상승한 사 점 사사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. 더 세븐스 리포트의 톰 에세이는 금요일 고용보고서는 시장이 매우 중요하다. 골디락스 수준이라면 관세 및 정책 관련 불확실성 속에서도 시장을 지지할 수 있다. 이트레디의 크리스 라키는 이번 주 지표들은 고용시장이 활발한 채용이나 해고 없이 정체된 모습을 보이고 있음을 시사한다. 투엔티투 브이의 데니스 두부셰르는 투자자들은 고용 및 실업률보다 시간당 평균 소득에 주목하고 있다. 포렉스닷컴의 매튜 웰러는 시간당 평균 임금이 삼 점 구 퍼센트에서 사 점 영 퍼센트 유지가 중요하다라고 전했습니다. 어, 일라이릴리는 실적 발표 연간 전망 예상이 부합됐고 허니엘은 분사계획 발표 소식이 있었으며 로블록스는 실적 발표 일일 활성 사용자 수 하회 소식이 있었습니다. 어, 미 증시 이 정도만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